여호와께 날 살려내신 구세주여, 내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몸 상태는 이렇고 형편은 이렇습니다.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당하는 수치와 모욕도 아시옵니다. 나의 번민도 아시옵니다. 내가 병마에서 벗어나 운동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내가 가난에서 벗어나 광화문에서 살고 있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시를 쓰는 일이 어찌 가치가 적은 일이옵니까? 주님 몸이 현재 일할 몸이 아니거니와 나는 시인으로 살아갈 몸이오니 그리 살다 주님 곁으로 가게 하옵소서. 지금부터 주님 곁으로 갈 때까지 시인으로 살겠습니다. 노동판에서 삶은 이제 그만 살겠습니다. 여기에서 멈추어 주소서. 좀 덜 먹고 살아도 좋으니 그리 살게 하소서. 아리 잘 먹고 그리 살게 하소서. 예수 권세로 명하노니 너 질병마귀야 물러갈지어다. 예수 권세로 명하노니 너 원수 가난마귀야 물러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